최근에 21년 이후에 그 변화를 보면은 23년에 그 거래 회전율은 서울시 기준으로 2%가 안 되거든요. 그리고 전국 기준으로도 4%가 되지 않습니다. 4%라는 거는 전국 기준 3%대니까 이거는 한 바퀴 돌려면 30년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집을 사서 그 집을 팔라 그러면은 30년 정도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서울은 거의 지금 50년 정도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게 뭔 얘기냐면은 살 수는 있지만은 현재 팔 수는 없다, 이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채상욱의 부동산 심부름센터 센터장 채상욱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KB에서 2024년 부동산 시장을 전망하는 또 예상하고 설명하는 그런 굉장히 좀 두터운 보고서를 냈는데, 그거를 굉장히 좀 빠르게 보고서의 핵심 내용이 무엇인지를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전체적인 그 보고서에 있는 내용이나 논리, 또 그 로직, 또 그거에 대한 또 저희 생각 이런 거를 그냥 같이 퀵하게 말씀드리는 그런 부동산 세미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제목은 뭐 전문가, 그리고 PB, 그리고 중개사 모두 올해 부동산 시장은 하락을 할 거라는 그런 전망이 우세하다, 이런 제목을 달았는데요. 일단은 핵심부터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KB 리포트에서는 올해 7가지 이슈가 있다고 하고 있어요. 그 첫 번째 이슈는 뭐 주택 거래량이 계속해서 침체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공급 부족이 예상이 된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노후계획도시 특별법하고 재건축 시장의 변화가 일어날 것 같다는 거, 그리고 네 번째는 전세 수요가 아파트에 좀 집중되고 있고 비아파트에는 전세 수요가 조금 이탈하고 있다는 그런 부분이고요. 다섯 번째는 주택 경기에서 올해 가장 중요한 거를 이 리포트에서는 금리 인하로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금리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주택 경기 위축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택담보대출이 늘어나고 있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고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주택시장을 안정화하기 위한 그런 여러 가지 정책 기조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에 대해서 쭉 설명하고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설명하기는 조금 그렇고, 이 리포트를 보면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표들을 제가 조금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위주로 말씀을 드릴 건데, 들어가기 앞서서 일단은 뭐 전문가나 PB 그리고 공인중개사분들이 시장을 어떻게 보시는지에 대해서 조금 설문조사를 KB에서 수행했기 때문에 이게 또 설문조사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설문조사 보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전국을 대상으로 전문가 설문조사 한 거는 23년과 24년 시장에 대해서 올해 하락이 우세합니다. 근데 23년에는 95%의 설문자들이 하락으로 답변을 했는데, 올해는 74%로 19%포인트가 개선이 됐어요. 전반적으로는 뭐 이제 5% 이상의 하락을 점치시는 분들은 10% 미만으로 내려갔고, 그리고 5에서 마이너스 3% 정도 하락을 예상하시는 그런 분들이 조금 22%, 그리고 나머지 좀 완만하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전문가 풀에서는 상승을 보시는 분들도 조금 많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전국 공인중개사 같은 경우에는 그 전문가보다 좀 더 많아서 79%가 올해 하락 전망하고 있고, 근데 공인중개사분들은 작년 같은 경우에는 96% 하락 전망하셨습니다. 그래서 상승 전망이 좀 더 한 15, 17% 늘었고 하락 전망이 뭐 15, 19% 감소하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PB 같은 경우에도 작년보다는 올해를 좀 더 좋게 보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올해에 대해서도 79% 이상이 하락을 할 것 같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계십니다. PB분들이 좀 더 시장을 보수적으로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걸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택 매매 가격 상승 요인으로 꼽은 건 뭐냐면은 일단 세 그룹 모두, 그러니까 전문가, 공인중개사, PB 세 그룹 모두 금리 하락 기대감을 주택 매매 가격 상승 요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이 세 그룹은 금리를 주택 가격의 정말 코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 퍼센티지로는 정부 규제 완화할 것 같다, 여러 가지 풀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특히 윤 정부 들어서는 부동산 정책이 거의 완화 일변도인데 그 완화 일변도 관련해 가지고 기대감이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 특히 공인중개사나 PB는 정책에 대한 그런 얘기를 조금 하고 있는데 부동산 전문가들은 정책에 대한 기대가 조금 없고, 부 전문가라는 분들은 공급 물량 부족에 되게 그 포커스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부동산 전문가들은 아마 저 같은 사람을 지칭하는 것 같은데 사실 저는 뭐 인터뷰를 안 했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은 여기에서 이제 좀 빠져 있다고 생각이 되지만, 유튜브 씬을 중심으로 하는 또 여러 가지 인플루언서들은 공급 물량 부족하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를 보면은 공급 기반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고, 공인중개사나 PB는 공급보다는 정책이 좀 더 중요하고 공급에 대해서는 비중을 굉장히 적게 가져가고 있다는 게 좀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셋 다 주택가격 저점 인식이 있다 뭐 이런 시각으로 약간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인 구성 자체가 저하고는 <laughs> 생각이 많이 다르지만은 일단 많은 분들의 생각을 소개해 준다는 데 의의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갖고 왔고요. 그리고 매매가 하락이 오히려 답변 확률은 더 높잖아요. 평균적으로 거의 한 75에서 80% 정도 되는 분들이 매매시장 하락을 전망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금리가 너무 높아서 금리에 대한 그런 이자 분담이 있기 때문에 매매가 하락이 이어질 것 같다 이렇게 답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락 요인으로 금리를 꼽았는데 금리가 내려간다면은 상승한다는 그런 논리가 자연스럽게 성립을 하는 거고요. 이런 답변지 상에서 봤을 때. 그리고 두 번째는 매매가 하락 요인으로 의외로 많은 분들이 PF를, 그러니까 PF에 대해서는 전문가랑 공인중개사 간의 시각 차이가 굉장히 많이 드러나는데 PF 부실 등 주택경기 불안 요인이 있다고 조금 답을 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국내외 경기 불확실성이 있다는 그런 답변도 꽤 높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매매가 하락 요인에서 제가 제일 공감하는 거는 여전히 높은 주택가격 부담이죠. 주택가격 자체가 너무 높기 때문에 결국 여기서부터 높은 금리로 인한 이자 부담이 파생이 되는 건데요. 주택가격이 낮았다면은 금리로 인한 이자 부담이 낮았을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가격에 따른 그런 부담이 저는 가장 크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상승 요인과 하락 요인인데 그러면은 이런 것들로 이렇게 답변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중요한 그림 몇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지금 올해 나타나고 있는 그 부동산 시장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이 회전율이 굉장히 감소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회전율이라는 거는 그냥 100을 전체 매물이 한 바퀴 도는데 몇 퍼센트 정도 걸리냐 이런 걸 말하는 건데, 회전율이 10%라는 거는 뭐 테이블 10회전 시키는 그런 개념으로 10바퀴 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10%는 10년 정도 걸리면은 주택 전체 매매, 주택 총량이 한 바퀴 돈다 이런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전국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중장기 주택의 매매 회전율은 8% 정도 됐기 때문에 7, 8% 정도 됐으니까 8% 기준이면은 뭐 한 13년, 14년 정도면은 주택이 한 바퀴 회전을 했어요. 그래서 13년, 14년으로 주택 회전한다는 거는 주택시장의 유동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고요. 주택을 사고 파는 데 있어서 정말 별 제약이 없는 그런 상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서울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국도 마찬가지인데 최근에 21년 이후에 그 변화를 보면은 23년에 그 거래 회전율은 서울시 기준으로 2%가 안 되거든요. 그리고 전국 기준으로도 4%가 되지 않습니다. 4%라는 거는 전국 기준 3%대니까 이거는 한 바퀴 돌려면 30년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집을 사서 그 집을 팔라 그러면은 30년 정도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서울은 거의 지금 50년 정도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게 뭔 얘기냐면은 살 수는 있지만은 현재 팔 수는 없다 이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부동산 시장의 거래 회전율이 굉장히 내려갔다는 거를 인지하지 못하고 진짜 저한테도 뭐 올해 뭐 하반기 어떻게 해야 되냐 막 이런 질문들을 매수해야 되는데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살 수는 있어요. 근데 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 주변에도 주택을 많이 보셨던 그런 지인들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부동산 대학원도 다니고 뭐 이랬었기 때문에. 근데 확실히 거기서도 나오는 얘기는 뭐냐면은 집을 팔고 싶어도 팔 수가 없으니까 올해는 그냥 정말 집 몇 채라도 팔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하시는 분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집을 진짜 사고 싶으면은 정말 금방 살 수 있는 상황이고, 반대로 팔고 싶으면은 파는 건 진짜 어려워서 거의 안 팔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저는 이런 거래 회전율이 낮아지는 게 우리 경제에도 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택 가격이 사상 최고로 높은 상황에서 거래가 완전 잠겨버렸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간 돈은 그냥 완전 묻혀버리는 돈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기라는 거는 그 돈이 돌고 돌면서 만들어내는 그런 부가가치의 그 총합인데, 돈이 벌크로 이제 이만한 그 규모가 들어가서 20년에 한 번씩 뭐 30년에 한 번씩 그렇게 거래가 된다고 하면 그 돈이 안 도는 거나 마찬가지여가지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GDP 대비 내수 소비 비중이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부동산으로 돈이 들어가는데 부동산의 회전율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인 것이 지금 한국의 그 소비 비중을 60%대에서 계속 낮춰왔던 그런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GDP 대비 소비 비중은 40%까지 내려갔는데 여기서 좀만 더 내려가면은 중국의 그 소비 비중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미국 얘기할 때 미국은 소비의 나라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미국은 GDP에서 60% 이상이 소비 비중이니까 소비가 이제 돌면서 경기를 끌고 가는 그런 나라고, 한국은 자산시장에 너무 많은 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돈이 돌지 못해서 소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래와 관련한 유동성이 말랐다는 거를 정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KB는 그래서 거래 유동성 왜 이렇게 줄었냐라는 부분을 사실은 금리로 좀 해석을 하고 있거든요. 이 리포트에서는 기준금리가 이렇게 높아지면서, 여기 보시면은 기준금리가 이렇게 높아지면서 거래 회전율이 이렇게 내려갔으니까, 그리고 과거에도 보면은 기준금리 이렇게 내려가는 국면에 거래 회전율 올라가고, 그리고 이렇게 내려가는 국면에 거래 회전율 올라가고 했으니까 요게 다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은 회전율 다시 올라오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주택의 그 모수는 계속 커지고 있거든요. 주택 모수는 계속 커지고 있기 때문에 13년도 대한민국의 주택 재고량이랑 23년도 대한민국의 주택 재고량은 차이가 상당해요. 1년에 3, 40만 채가 계속해서 add가 되니까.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면은 지금 회전율 자체는 같은 양이 거래가 되더라도 더 내려가고 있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회전율 개념인 관점에서 금리가 내려가면은 주택 회전율이 금방금방 올라갈 것처럼 생각하는 거는 다소 조금 낙관적인 그런 생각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이런 그림을 같이 제공을 하고 있죠. 그 매수우위 지수하고 매도자 많다, 약간 이런 거를 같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전국 수도권 5대 광역시 탈 것 없이 전반적으로는 21년 이후, 22년 이후부터는 매도자가 굉장히 많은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매수자가 많게 돼가지고 소위 포모가 일어나면서 주택 매수를 막 적극적으로 하던 그때가 요 기간이었잖아요. 요때는 이제 요 지수가 막 100을 훨씬 넘어가고 있던 요런 상황이었는데, 그때부터 지금 이렇게 급격하게 내려갔기 때문에 그냥 지금은 매도자가 전체적으로 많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보시면은 매수 우위랑 매매 가격 전망 지수 간에도 일정한 상관관계가 있거든요. 매매가 전망을 이거 매매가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전망할 때 이게 올라가는데, 그때 매수 우위 지수도 올라가고, 그리고 매매가격 전망 지수 내려오면은 매수 우위 지수도 내려가기 때문에 그런 게 둘이 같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지수 간에 갭이 있긴 있지만 이 두 지표 자체가 사실 상당한 그런 그 상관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건 어쩌면 좀 당연한 게 아닌가 싶고요. 지금은 요 꼬다리가 살짝 다시 올라왔잖아요. 24년 되면서 꼬다리가 살짝 올라오긴 했는데, 이게 과거에 20년, 21년 레벨이랑 생각해 보면은 현재가 얼마나 낮은 레벨인지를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보시면은 이 그림이 시사하는 것도 있는데, 매수 우위 지수가 이렇게 낮은데도 불구하고 매매 가격 전망 지수는 이만큼 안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뭔 얘기죠? 결국 둘 중에 하나 뭐가 조금 잘못되고 있다는 그런 얘기이기도 하거든요. 지금처럼 이렇게 매수 우위 지수가 낮아서 사람들이 집 못 사겠다고 얘기하는 그런 과정인데, 거꾸로 주택 가격에 대한 매매가 전망 지수는 하락을 멈추고 급반등했다가 진짜 이렇게 급격히 반등했다가 또 이렇게 좀 내려왔다가 약간 위에서 놀고 있어요. 이 지수 레벨에서. 그러니까 갭이 너무 커서, 그래서 이거를 이제 통계를 좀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갭이 축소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들을 하죠. 장기 이제 연휴를 하게 되면은.
그리고 이제 금리 얘기가 나왔으니까 KB는 은행이니까 이제 은행에서 연구하는 거는 금리 얘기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데, 현재 보면은 24년 2월 기준으로 당월 최저는 KB 기준 4.2%, 당월 최고는 5.1%, 전월 평균 4.85%로 이렇게 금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택담보대출 모기지 금리가 4%대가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일부 최저금리는 신한 같은 경우에 3.79까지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보면은 주택을 샀을 때 진짜 거의 4% 요 정도가 지금 현재 주담대를 받는 그런 금리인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신생아론이나 이런 거는 2% 중반부터 뭐 이제 그런 낮은 금리를 받고 있기 때문에 금리적인 장점이 조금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요 아파트 변동금리 원리금 분할상환 기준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아시겠지만 2월 26일 이후부터는 이런 변동금리 대출에 대해서는 올해 하반기부터는 스트레스 DSR을 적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스트레스 DSR 2월 26일부터 이제 적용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변동금리보다는 고정금리 금리를 좀 더 낮춰서 은행들이 상품 판매를, 변동금리는 어차피 안 팔릴 거기 때문에 고정금리를 더 낮춰가지고 이쪽으로 조금 판매를 드라이버를 걸고 있어가지고 고정금리 대출이 3%대 뭐 중후반 이런 식으로 나오는 식으로 모기지 금리가 많이 낮아졌습니다. 근데 그 얘기를 하면서 이제 주택 주담대 금리랑 거래량을 같이 비교한 그림을 갖고 왔는데, 어쨌든 지금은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여전히 4%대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4%대이기 때문에 주택 매매 거래량이 굉장히 위축되는 것 같다, 이런 레포트를 계속 내고 있습니다. 반대로 2%대 주담대 받았을 때는 매매 거래량 굉장히 치솟지 않았냐, 이런 그림들을 하면서 지난 한 12년 동안을 설명을 하고 있고요. 주담대 금리가 이렇게 내려갈 때 매매 거래량 올라가고, 주담대 금리가 올라갈 때 매매 거래량 내려가고, 그 다음에 주담대 금리 내려갈 때 매매 거래량 올라가고, 주담대 금리 올라가니까 매매 거래량 내려가고 해서 주담대 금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할 얘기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건데요. 저는 이 그림을 보고 이 리포트가 제 머릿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표는 진짜 되게 복잡한 표여가지고 일단 친절하진 않은 표예요. 친절하진 않은 표고 제 이쪽에 떠 있을 텐데 이거 해석을 하려면은 이게 정말 웬만하면 해석이 안 되겠지만 간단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게 제목이 이런 건데, 서울 아파트를 구입하게 되었을 때 가구당 원리금 상환액이 얼마냐 매월. 그리고 주석을 보면은 대출액은 해당 연도에 그 12월 평균 아파트 가격의 40%를 잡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 대출액은, 그래 대출액부터 보면 노란 선이 대출액이죠. 그러면 요 구간 2011부터 뭐 한 2017년까지로 할까요? 요 구간에는 대출액이 얼마냐면 왼쪽에서 한 2억 정도 빌렸죠? 요쪽에서는. 그러면은 2억을 아파트 가격의 40%이기 때문에 요 당시에는 서울 아파트가 한 5억 정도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5억 정도 아파트를 내가 한 2억을 빌려서 그거를 보시면 원리금 상환액은 20년 만기 원리금 균등 상환을 가정해서 이제 산출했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20년 만기 원리금 균등 상환을 가정해서 내가 2억을 빌려서 월간 140만 원, 120만 원, 110만 원, 월간 한 150만 원, 130만 원 전반적으로 요때 2011년부터 17년까지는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이 5억이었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2억 대출을 받아서 그 대출금리는 주택담보대출금리가 낮았냐? 그렇지 않죠. 높았어요. 5%대부터 이렇게 4, 3%까지. 그래서 주택담보대출금리가 높았지만 가격이 너무 낮았기 때문에 내가 2억을 빌리더라도 그냥 이제 월간 한 120만 원씩 이렇게 내면 됐었습니다. 근데 요때부터 이제 금액이 그 주택시장 강세장이 나왔기 때문에 대출액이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되죠. 그래서 사실은 2016년부터 19년까지도 40% 상승을 하거든요. 그래서 주택시장 강세장이 찾아왔는데 요 강세장이 왜 큰 문제가 없었냐면은 대출금리가 내려가 버렸기 때문에 이 대출금리가 확 내려가면서 요 내가 돈을 받아야 되는 대출액은 2억에서 3억 5천으로 늘어났는데 3억 5천대로 확 늘어났는데 내가 내야 되는 금액은 150에서 180만 원, 물론 이것도 한 20% 올라간 거지만은 이제 150에서 180억 정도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3억 5천 정도가 40% 가격이라고 한다면은 거의 한 8억 정도 되는 거잖아요. 8, 4, 30이니까 한 3억대 정도 빌리면 요때 이제 5억에서 주택가격이 이때 한 평균 8억 정도로 올라갔는데, 근데 왜 문제가 없었냐? 금리가 내려왔으니까 대출 부담이 별로 없었다. 약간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20년부터는 완전 다른 스토리로 가기 시작하는데요. 일단 매매가가 정말 미치도록 튀기 시작해서 지금 현재는 서울에 있는 평균 아파트 가격이 12억 5천이기 때문에 12억 5천에 40%를 빌리게 되면은 5억 원 빌려야 되거든요. 5억 원 빌려야 되고, 그 다음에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작년보단 내려왔지만은 4%대를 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5억 원을 빌려서 원리금 상환을 해야 되는데 그 원리금 상환액이 이제는 월 평균 300만 원으로 늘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월 평균 많이 내도 150만 원, 120만 원 이렇게 냈는데 지금은 월 평균 300만 원을 내야지 원리금 상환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대출에 대한 그런 원리금만 생각하면은 우리도 뭐 맞벌이 하면서 소득 늘었어요 하면서 이 소득을 담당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을 하실 수도 있지만, 근데 지금 이 금액은 주택가격을 나머지 금액, 대출이 아닌 자기자본 금액, 대출이 아닌 자기자본 금액이 말도 안 되게 늘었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 5억일 때 2억 대출이면 자기자본 3억이 있어야 되는데요. 지금 12억 5천일 때 5억 대출 받으면 자기자본 7억 5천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 대한민국 가계가 15년부터 23년까지 1년에 1억씩 저금을 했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계산이 쉽게 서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좀 잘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지금 부동산 담보대출 보유 가구 비율도 조금 보시면요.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건데, 보통 39세 이하 얘기를 많이 하면서 막 39세 이하가 뭐 영끌한다 어쩐다 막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평균적으로 보면은 40에서 59세, 그러니까 4060까지의 부동산 담보대출 비중은 거의 변한 게 없어요.
이분들은 집을 안 파세요. 집을 거의 안 파는데, 근데 또 뭐 신규로 꾸준히 주택을 매수하는 그런 주체이기도 하고요. 집을 안 팔거나 아니면 꾸준히 매수하는 주체이기도 한데, 39세 이하의 경우에는 21년을 기점으로 정말 20년, 21년부터 요 22년 될 때 이게 확 내려가거든요. 그러니까 27.3%, 25.5%. 주택을 한참 이렇게 한 30% 정도는 전체 39세 이하 가구의 한 30%는 주담대를 받으면서 집을 사다가 지금 25%로 내려갔어요. 지금 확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39세 이하 가구의 이런 급격한 그 주택 매수의 위축은 저는 이제 코인 회사에도 있었기 때문에 이 39세 이하 가구들의 그 코인으로 통한 그런 소득 증가로 주택을 구매했던 거를 20년, 21년에 많이 봤거든요. 많이 봤었는데 22년 5월에 아시다시피 루나 사태 있었고 22년 말에는 FTX 사태 있었고 등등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코인씬 위축이 여기 영향을 줬다고 생각하는 게 한 꼭지가 있고, 이건 그냥 가정입니다. 그게 한 꼭지가 있고, 두 번째는 근본적으로 39세 이하는 소득이 아주 높지가 않은데 그 높지 않은 소득이 금리에 의해서 확실하게 영향을 받았던 것 같고요. 그 마지막 하나는 지금 39세 이하 가구들은 전반적으로 이제 한국 부동산에 대해서 그런 좋은 생각을 갖고 있기보다는 한국 부동산이 투자 자산으로서 좀 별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가 더 있다면은 이제 20년, 21년, 22년을 거치면서 정말 말도 안 되게 높아져 버린 주택 가격을 받기 때문에 주택의 매수 그 자체를 이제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가지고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반영돼서 낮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무슨 말 하고 싶냐면 젊은 계층은 미래의 수요인데 39세 이하 가구들은 지금 확연하게 주택에 대해서 뭔가 인식이 달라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조금 하고요. 그리고 젊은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막 패션이라든가 막 이런 것도 막 그 주도하고 어쨌든 창의성을 주도하는 그런 세력이고 계층인데, 이들이 주택에 대해서 보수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거는 이런저런 인터뷰나 등등으로 많이 잡히고 있긴 하지만은 저도 그들이 주택시장을 그렇게 우호적으로 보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근데 제가 40대 이상 가구들과 얘기를 할 때는 여기 분들은 주택시장에 대해서 여전히 우호적인 생각을 되게 잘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39세 이하는 현재 저희가 막 이번 주에도 출산율을 올리니까 뭐 또 산율이라 그래가지고 그 슈카님 그 썸네일에 또 산율을 박으셔서 일단 출산율 얘기를 또 하자면은 출산율 둔화와 결혼 안 하고 비혼 이런 거를 가장 지금 실감하는 계층이 요 39세 이하 계층이기 때문에 진짜 이쪽에서 나타나는 그런 생각의 변화가 40대 이상이 바라봤을 때의 주택시장과 정말 다르다는 거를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떤 생각이냐면은 지금 서울 주택가격은 평균 12억 5천이기 때문에 너무 높아서 어차피 39세 이하가 살 수도 없을 뿐더러 살 생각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40대 이상끼리의 주택 매매를 서로 그냥 주고받고 하는 그런 과정인데, 40대 이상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별로 생각의 그 변화가 매매 패턴의 변화로 나오진 않았고, 뭔가 다음 수요자를 계속해서 찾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제가 많이 받거든요. 그러니까 거래가 없는 거예요. 거래가 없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시점에서 주택을 막 매입해가지고 과거처럼 유동성이 되게 풍부한 주택시장 환경이라고 생각하셨다가는 진짜 큰 코 다칠 수가 있다는 거를 이번 리포트에서도 좀 보여주고 있었는데, 그거를 제일 잘 설명한 그림이 이거랑 이거랑 이런 이제 이게 합쳐져가지고 나온 그림이 아니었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많은 전문가분들이 부동산 분양이라든가 이런 게 감소하고 입주량이 감소하기 때문에 주택가격이 올라간다 이런 말씀하시는데, 사실 분양이나 입주량 감소와 주택가격이 연관성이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지난 2020년 이후부터는 주택시장은 그냥 수요 따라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수요 시장에서 올해 1, 2월에 분위기가 조금 좋았던 거는 자산시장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그런 영향을 좀 많이 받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정책도 여전히 우호적인 정책이 총선 전에 계속해서 나왔기 때문에 그런 게 조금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앞으로 봤을 때는 그런 수요가 이렇게 구조적으로 회복하거나 또 설령 수요 회복을 한다 하더라도 뭔가 세대 간을 정확히 구분할 필요는 없지만 39세 이하 언더 가구들의 그런 주택 시장에 대한 그런 달라진 그 접근 방식과 패러다임이 부동산 시장에 돌아가는 그런 그림을 옛날이랑 조금 다르게 갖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부동산에 대한 미련을 저는 버릴 때가 됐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지금 일부에서는 이 얘기를 좀 안 할 수가 없는데, 현재 미분양 아파트는 작년 12월부터 다시 조금 조금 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준공 미분양이 다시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리고 미분양은 아마 올해 선거가 끝나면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정리를 할 겁니다. 정리하는 과정에서는 좀 경착륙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다만 미분양 때문에 뭐 주택시장, 주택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금리를 낮춰야 되고 막 이러면서 그 생각하시는 부동산 그 옹호론 쪽이 있는데, 이제 그런 거랑은 조금 다르게 해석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은 게, 지금 미분양은 이것도 근본적으로는 수요 위축으로 나오는 미분양이거든요. 작년에 분양을 20만 호밖에 안 했어요. 그럼 역대 최저 분양이기 때문에 그 분양이 잘 됐어야죠. 그렇지만 작년 분양도 그렇게 안 됐었기 때문에 올해도 26만 호 이상 분양을 생각하고 있고, 소위 펜딩 물량이라고 해서 지연되는 물량들이 8만 호가 넘어가고 있는데, 그런 거를 분양해야 된다고 생각한다면 올해도 분양 경기 쉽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는 올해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미분양 관련 이슈는 좀 더 올라올 수밖에 없고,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심리라든가 이런 게 좋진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수요가 빠져가지고 분양이 안 되는 이런 국면에서 지금 많은 건설사들은 중장기 우리나라의 주택 수요가 어떻게 변할지에 대해서 지금 의구심을 가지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여기서도 출산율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출산율 저하는 결국 장기 성장률 저하기 때문에 뭐 올해도 중요하지만 집이라는 게 지금 당장 짓는 게 아니라 결국 땅부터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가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래의 수요가 약하다고 생각하면 올해 땅 살 필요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올해 내가 지금 땅을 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런 고민을 하려면은 중장기 주택 수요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정부가 중장기 주택 수요를 발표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민간 건설사들은 이게 중장기 수요 발표도 안 하고 중장기 주택 수요 예측도 잘 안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땅을 뭐 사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맨날 이런 시행의 어려움에 좀 직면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는 뭐 수주했을 법한 그런 정비사업 수주나 아니면은 그런 토지 매입 같은 것도 원래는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민간 단에서는 수요가 위축되고 있다는 거를 좀 의식을 하면서 대응을 하고 있다는 건데, 근데 이런 부동산 전문가 씬에서는 이런 수요가 위축되고 이런 변하고 있다는 것보다는 당장 3년 후에 입주 적잖아요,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그게 마치 주택가격의 정수인 것처럼 좀 과장해서 설명하는 경향이 있어 보입니다. 이제 공급으로 주택가격을 설명하는 그런 시각이 이제 완전 잘못됐다 이렇게 말할 수 없지만, 이제 주택 공급과 주택 가격의 상관이 너무 높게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주택의 수요와 주택 가격의 상관성이 아주 높게 나온다는 측면에서 지금 주택은 공급 아니고 수요다, 그렇게 많이 바뀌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러니까 과거에 그냥 수요가 짱짱했을 때는 공급량이 중요했는데 지금 수요가 줄어들고 있고 위축되고 있는데 이 가격대에서 그럼 뭐 당연히 주택 가격이 훨씬 중요하고 주택 수요가 훨씬 중요하죠. 그러니까 그거를 가지고 좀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좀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 자료도 아니고 KB에서 작성한 자료이기 때문에 KB에서 작성한 레포트를 이미 읽으신 분도 계실 거고 할 거예요. 근데 제가 이 리포트를 보면서 또 작년에 부동산 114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많은 연구기관들에서 리포트를 내고, 그리고 증권사도 레포트를 내고, 그리고 저도 현직 애널리스트일 때는 매년 그 시장 전망하는 레포트를 냈고, 그리고 지금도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 24년 전망을 하는 그런 레포트를 다 냈고, 저도 시장 전망을 다 했거든요. 근데 시장 전망을 서로 하는 사람들끼리의 그 기준을 봤을 때 어떤 내용과 어떤 로직을 가지고 전망들을 하는지를 좀 두루두루 살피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 근데 공통적으로 거의 모든 기관이 얘기하는 거는 결국 현재 주택시장의 유동성은 거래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너무나 내려가 버렸고요. 유동성이 낮은 자산은 그거는 뭐 NFT하고 똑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NFT 좋아가지고 그 샌드박스가 하는 그런 땅도 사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거래가 안 돼. <laughs> 거래가 안 돼서 제가 거기 넣어놓은 돈은 그냥 완전 완전 파킹 정도가 아니라 그냥 땅 파고 들어가가지고 아예 그냥 거래가 안 되거든요. 주택이 그 정도는 아니고 여전히 한 3, 4%대 회전하기 때문에 거래를 하려고 맘먹으면 회전할 수 있는 자산인데, 근데 과거에 10%대 회전율에서 막 2, 3%대 회전율로 내려왔는데 이거는 거래가 얼마나 어려운가를 의미하는 그런 이제 데이터라서 큰 돈을 가지고 거기에 묶어둘 생각을 하실 때는 정말 진지한 그런 고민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